그냥 이렇게 들고 있으면 돼요.
누구야?
맨 처음엔 대짱이 메가진화를 먼저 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조용히 해.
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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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침김이 빠지. 대짱이 메가진화.
원종동은 어디에 있는 거야? 원종동 매장이?
아, 주변이 좀 시끄럽죠? 네, 이렇게 해서 그만해라. 그만해. 자, 메가 대짱 봤어.
붕! 붕, 붕.
하지 마라. 메가 대짱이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은 자, 지금 전부 다 나이트를 지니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자, 그 다음은
음,
독침붕과 이번엔 독침붕의 메가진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내가 원종동으로 가서 내가 그냥 사람들 갖고 오고 오빠는 사람들 타고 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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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까 왔어.
냄새꼬가 나왔네요.
너 4.5km
독침붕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독침붕 메가진화가 있다는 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독침붕도 메가진화가 있습니다.
이제 금방 가.
메가 독침붕.
음.
팔이 하나 더 늘어났죠?
아니, 그냥 나는 갈래.
오, 얘는 레벨 차이가 10이나 나서 한 방에 죽을 것 같진 않네요. 목적은 메가진화 보여주는 거니까 일단 도망치도록 할게요.
왜?
주변이 좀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이번엔 요가램. 아, 진짜. 요가램을 메가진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가램은 메가진화가 있어요.
음,
자, 요가램, 페로필가 나왔고요.
근데 그거 전화하는 거 오빠는 다 알아야지.
밝아서 잘 네, 요가램도 역시 메가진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엉덩이가
그거 경험이 굉장히 헷갈리지 잘했잖아.
엉덩이가 너무 근데
자, 요가램 나이트.
음,
메가진화를 해주고요.
난 저방 가서
음,
메가진화한 요가램입니다.
오
요가램. 무릎차기. 효과가 별로겠죠? 오, 그래도 한 방에 죽네. 네, 무릎차기는 이제
와우
이렇게 이겼죠.
진짜 멋있다.
조용히 하지 마라.
아이씨
너 나중에 혼날 줄 알아.
에이
이렇게 요가램 메가진화도 보았는데요. 이제 다크펫 메가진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보고, 음, 좀 보고,
하지마.
또 나왔어.
하지 말라고.
그래도 그거 본인이 싫어하지 말아서 안 그랬을 때는 안 사는
아, 왜 이렇게 야생 포켓몬이 안 나오죠? 야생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너 응.
뒷구리가 나왔네요. 다크펫도 역시 메가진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져가고서는
자, 그 다음은 메가진화를 하는 포켓몬들에 대해서 어디에서 잡는지, 그리고 나이트는 어떻게 얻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엄청 많이 거기서
그것은 2부에 설명할 예정이고요.
거기서
어쨌든 다크펫, 메가 다크펫입니다.
음.
아, 효과가 없다네요. 메가진화 봤으니까 일단은 도망치도록 할게요.
다 거기서 산 사람들이 알겠지.
다다다.
그런 사람들이.
도망쳤습니다. 자, 이제
그
뭐하니?
음,
팬텀은
음,
메가진화가 역시 있습니다. 팬텀도 있고요. 자, 풀숲에서 뭐야, 막 찾다 보면 나왔습니다.
태, 양, 평.
음.
냄새꼬가 나왔네요.
원래 그랬고.
소리 너무 크다.
어차피 해야 되는 거
팬텀은 색다른 팬텀에 따라서 메가진화가 달라집니다.
알겠어.
나이트 반응 메가진화죠. 바로 팬텀 메가진화입니다.
한색.
뭐, 그, 어, 그래서 막 그냥 조금 막 그냥
화상을 입히는 기술 도깨비불입니다. 아, 수면가루를 쓰면 잠들게 됩니다.
양양은 그냥 저쪽으로 멀지 않네.
백분맞게 하면 되겠다.
뭐 닭도리나 길거리만 같은 거리고.
지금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자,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포켓몬은 요가램 포켓몬입니다.
마지막에서
응.
이씨, 이거 알고.
제가 지금 케이시를 잡았는데 후디로 진화시켜서 후디나이트도 3편쯤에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아, 뮤츠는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거고요.
응. 응. 몇번 안 먹어.
<coughs> 아, 앱솔나이트가 잘 안 보이네요.
그렇지. 날짜 지내면. 날짜? 아, 날짜 15일하고 마지막 주
아, 앱솔나이트를
형 날개 좀
자, 앱솔에게 지니게 하고요. 말하지
지금?
지니겠습니다. 이제 앱솔 메가진화를 보여준 다음 2편에서 다른 또 포켓몬의 메가진화를 보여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3편에서는 메가진화 포켓몬을 어디서 잡는지, 그리고 4편에서는 또 다른 메가진화 포켓몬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한 달
지금까지
아, 제가 포켓몬 순서를 바꿨네요. 죄송합니다. 앱솔로 교체를 한 다음
맞다시.
잠깐만. 병상첨병을 썼네요. 자, 그러면 이제 메가진화를 쓰고 멸망의 노래.
엄마가 이거 들어줄게.
끝내. 끝내. 안 했으면 됐다. 할 거 많아? 내가 줄게. 자, 갈까? 멸망의 노래를 썼습니다.
많이 안 좋아서?
자, 그럼 이것으로
근데 저는 그냥 평소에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오메가의 메가진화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2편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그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